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국가공인 직업상담사 이 급 어, 일 차 대비 필기시험 기출문제 어, 풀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 우리가 이천십오 년도 삼 회 실시되었던 필기 과목 중에서 두 번째 과목인 직업심리학에 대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된 자료 어, 문제 문항 번호는 이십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찾으셨나요? 예. 이십일 번에 보면 이런 문제가 나오네요. 파슨스가 강조하는 현명한 직업 선택을 위한 필수 요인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파슨스라는 분, 여러분 잘 아다시피 우리가 먼저 탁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삼 요소 이론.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와 그 다음에 직업 세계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어, 진실한 추론을 통한 삼 요소, 그 어떤 매칭이라고 하는 이 삼 요소 이론이죠. 뭐 이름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한번 칠판에 적으면 이 파슨스라는 부분의 삼 요소 이론. 그래서 일단은 뭐 자기 자신이죠. 그러니까 뭐 보통 자기 이해입니다. 자기 자신의 어, 이해의 정진 이렇게 얘기하고, 이해의 정진 이렇게 얘기하고, 또 하나는 뭐죠? 어, 직업의 세계, 직업의 세계에 대한 이해의 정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실한 매, 어, 추론을 통해서 매칭을 하는 이러한 어떤 삼 단계 또는 삼 요소를 가지고서 어, 직업 선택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신 분인데요. 이분은 특히 이제 어떤 특성 요인적인 이론의 하나의 근간이 되는, 시발점이 되는 그러한 역할을 하시죠. 그래서 주로 이제 어떤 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든가 개인의 어떤 직업적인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했던 그런 내용인데, 보기에는 어떤 게 되어 있나 한번 봅시다. 어, 일 번은 자신의 흥미, 적성, 능력, 가치관 등 내면적인 자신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요구했다. 아, 맞는 얘기고요. 두 번째, 현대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망이 밝은 분야에서의 취업을 위한 구체적인 준비. 아, 요건 조금 뒤로 하고 삼 번 보겠습니다. 직업에서의 성공, 이점, 보상, 자격 조건, 기회 등 직업세계에 대한 이해, 직업세계에 대한 이해를 중요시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개인적인 요인과 직업 관련 자격 요건이라든가 보수라든가 하는 그러한 정보를 기초로 해서 현명한 선택 또는 현명한 매칭을 강조했다라고 보면, 이번에 보면 뭐 전망이 밝은 분야에서 직업을 어떻게 또는 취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뭐 전략을 제시한 그런 것은 어, 좀 거리가 멀죠. 그래서 이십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입니다. 검사, 재검사법을 이용한 신뢰도 측정에 대한 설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자, 우리 만들, 여러분들 우리가 신뢰도를 추정하는 방법 중에서는 검사, 재검사, 뭐 동형검사, 반분 신뢰도, 뭐 내적 합치도, 그 다음 또 뭐 채점자 신뢰도, 뭐 여러 가지 크게 나누어서 뭐 다섯 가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검사, 재검사법입니다. 가장 우리가, 어, 음, 난이도가 낮았던 거예요. 이렇게 좀, 어, 실시하기가 쉬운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데, 동일한 검사지를 이번 주에 하고 또 시간을 두었다가 다음 시간에 또 실시를 해서 그 둘 사이의 상관관계의 어떤 그런 차이점을 찾아서 신뢰도를 확인하는 이러한 방법이죠. 그래서 거리가 먼 것을 찾습니다. 첫 번째, 시간 간격이 너무 클 경우 측정 대상의 속성이나 어, 특성이 변할 수 있다. 이 단점이라고 얘기하죠. 두 번째, 반응 민감성의 영향으로 검사를 치르는 경험이 후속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렇죠. 이게 한번 경험했던 것을 또 하기 때문에 그러한 미묘한 차이가 오차를 일으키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앞에서 답한 것을 기억해서 뒤에 응답 시 활용할 수 있다. 보통 우리가 뭐 역사성이라고도 하긴 하는데 기억 같은 것들이 두 번째 실시하는 검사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럼 네 번째는 문항 간의 동질성이 높은 검사에서 적용하는 것이 좋다. 자, 문항 간의 동질성과 관련된 것은 바로 반분 신뢰도. 우리 여러분들 크론바 알파라는 개념 이해하시죠? 그거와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이십이 번에 사 번이 조금은 거리가 먼 내용이라 할 수가 있겠네요. 이십삼 번입니다. 검사 점수의 오차를 발생시키는 수검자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검사 자체의 어떤 검사지 자체의 어떤 신뢰도나 타당도가 문제가 있어서 오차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검사하는 그 당일날 또는 그 장소 또는 어떤 검사장의 분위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검자나 또 피검자의 태도에 따라서 오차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문제는 수검자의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이니까 이 이제 검사지를 받는 내담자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내담자가 어떤 것에 따라서 오차가 날 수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수, 어, 수행 경험. 뭐 이런 검사지를 많이 해봤다든가 유사한 것을 해봤다든가 그러면 적절하게 잘 대처해서 오차 발생을 줄일 수 있거나 또는 이 오차를 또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어, 평가 불안. 일단 우리가 무슨 심리검사지라고 하는 것, 뭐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불안하죠. 내가 어, 평소에 접해보지 않는 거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행 능력입니다. 아, 수행 능력은 우리 일반적으로 볼 때 능력을 재기 위해서 하는 게 검사, 검사지인데 당연히 차이가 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오차의 어떤 그런 어, 내용이 아니라 당연히 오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또 그렇게 해야만 되는 그런 내용이니까 좀 거리가 멀고요. 사 번에 검사 당일의 생리적 조건, 뭐 그날의 기분이라든가 정서적인 문제, 당연히 오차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성인기의 지능이 쇠퇴한다고 단정지었던 과거의 관점에 수정을 가하는 이론으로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 문제도 참 재미있는데요. 음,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능이랑 아이큐, Intelligent Quotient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좀, 좀 젊었을 때는 아주 뭐 이게 아주 어, 작동이 잘 돼서 그야말로 기억력이라든가 암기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어, 젊은 층이니까 좋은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기억력도 쇠퇴하고 뇌세포도 좀 힘이 약해지고 이래서 전반적으로 어, 지능 수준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해왔던 것이 어떤 학자는 아니다, 지능이란 것이 여러 구조가 있는데 특히 두 가지 구조가 있는데 그 구조에 따라서 좋아지는 지능도 있고 나빠지는 지능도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뭐 이렇게 성인기가 들어가서 장년기에 들어가서 노년기에 들어가서 지능이 떨어진다, 이렇게 일관된, 그렇게 일괄적으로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바로 보기에 나오는 어, 카텔 또는 뭐 캐틀이라고 발음하는 학자분입니다. 이 카텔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카텔이라는 분은, 이렇게 쓸게요. 카텔이라는 분은 지능을 두 가지로 나눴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유동적 지능이라고 얘기했고요. 유동적 지능이라고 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결정적 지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유동적 지능은 일반적으로 청년층 지능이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뭐 기억력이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아이큐 개념에 좀 가깝다면, 결정적 지능이라는 것은 뭐냐면 crystallizing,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점점 더 단단하게 결정체되는, 단단, 그러니까 결정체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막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뭐, 뭐라 그럴까요? 뭐 지혜 같은 거죠. 생활의 지혜, 뭐 삶의 어떤 그런 뭐 노련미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겁니다. 지혜라든가 뭐 노련미라든가 어떤 경험성을 바탕으로 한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정적 지능이라고 하죠. 노인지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노인지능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더욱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전통적인 어떤 나이와 더불어서 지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개념과는 좀 더 반대 해석이 가능한 이런 논리로서 카텔이라는 분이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의 답은 바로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입니다. 직무 스트레스를 촉진시키거나 완화시키는 조절 요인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직무 스트레스를 공부할 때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는 거냐, 아니면 스트레스의 결과이냐, 아니면 스트레스는 이미 발생했지만 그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하나의 조절 변수 또는 조절 변인으로서의 요소들은 뭐가 있는가, 이걸 우리가 좀 구분해서 어, 봐야 되는데, 예를 들면 내가 성격이 A타입이다, B타입이다, 또는 통제의 소재가 예를 들면 우리가 어, 내적 통제냐 외적 통제냐, 또는 사회적 지원, 사회적 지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조절 변인입니다. 이미 발생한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떤 사후적으로 스트레스가 강하게 작동하느냐, 똑같은 스트레스라 하더라도 좀 약하게 작동하느냐 하는 조절 변인인데, 보기 사 번에 보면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직무, 이거는 뭐죠? 조절 변인도 아니고 결과도 아니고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요인에 관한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 원인에 관한 내용을 지금 보기 사 번에다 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오 번의 답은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 구분해서 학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이거는 어, 답이 두 개입니다. 일 번과 사 번이고요. 어, 기출문제를 좀 활용해서 만든 문제집인데, 문제인데 이게 자체가 어떻게 좀 편집을 잘못했는지 음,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옳은 것만 찾아보면 어, 일 번과 사 번은 옳은 겁니다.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번은 왜 틀렸느냐? B타입, 우리가 프리드만 교수가 말한 A타입, B타입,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그 사람 성격 타입인데 A가 훨씬 더 스트레스에 약하다고 얘기했죠. 그런데 이것은 문장을 거꾸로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면 어, 여크스와 어, 도드슨 또는 뭐 다슨이라고 하는 사람의 역유자 가설입니다. 그러니까 U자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모습의 그래프를 여러분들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 그래프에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그 스트레스에 따라서 비례해서 어떤 생산성이라든가 학업 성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어느 정점에 가서는 그 시점에서 더 이상 스트레스가 강해져도 어, 생산성이라든가 이런 것이 올라가지 않고 갑자기 확 떨어지면서 소진현상이 벌어져 버리는 이러한 그래프를 그린 것이 바로, 어, 바로 역유자 가설, 스트레스에 관련된 역유자 가설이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 보면 어, 삼 번의 끝부분에 보면 스트레스 수준이 낮으면 작업 능률이 높아진다는 가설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는 마지막 소진되는 현상만 설명한 것이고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고, 그죠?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높아질 때는 오히려 작업 능률이 같이 높아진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다가 어느 한계점에 왔을 때, 임계점에 왔을 때 다시 어, 스트레스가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작업 능률은 떨어진다 이렇게 설명해야 되는 것인데 전혀 이 이론과 무관한 그런 설명했기 때문에 이 번과 삼 번은 틀린 얘기고요. 일 번과 사 번은 맞는 얘기입니다. 이십칠 번입니다. 어, 지에이티비, 가트비의 직업 적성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다 이거는 뭐 철저한 암기 문제죠. 이것은 제가 뭐 따로 설명할 필요 없고, 이 번이 틀렸는데요. 어, 이 번에 보면은 뭐 적성 영역을 여덟 개 영역이라고 보기를 주었습니다만은 실제 정답은 뭐죠? 형태 지각에서부터 손가락 재치까지 열 가지 어, 적성 영역을 추출하도록 그렇게 지에이티비는 구성되어 있다는 거 참고로 보시고요. 일 번, 삼 번, 사 번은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홀랜드 성격 이론에서 제시한 다음 유형 중 일관성이 가장 낮은 유형입니다. 자, 일관성입니다. 우리가 홀랜드의 다섯 가지 개념이 있죠. 저는 일일 정착이라고 해요. 일관성, 일치성, 그 다음에 정체성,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에 어, 차별성, 개척성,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일관성이라는 건 뭐죠? 여기서 말하는 일관성은 이웃한, 육각형 모형 중에서도 이웃한 것끼리는 더 유사한 공통점이 많다라는 의미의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 보기에 보면 예를 들면 이 번을 볼까요? 예술, 우리가 이제 육각형을 그리게 되면 아트형과 그 아트형에서 가장 또 맞은편에 있는 것이 보통 우리가 커스텀, 바로 육각형 모양에서 보면 뭐죠? 반대편에 있는 거죠, 거의. 그러니까 우리가 어, 리아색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음, 이렇게 리아색이죠. 그래서 이 아트형과 이 간섭형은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가장 뭐죠? 공통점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면에서 일관성이 가장 낮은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R이라든가 R과 C 같은 경우는 이웃하고 있으니까 뭐예요? 일관성에 있어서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번입니다. 진로 성숙 검사, 검사지입니다. 씨엠아이, 크라이티스가 개발한 진로 성숙도 검사이신데요. 이거에 대한, 어, 그 태도 척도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한 것인데 항목을 좀 잘못 짝지어진 것을 찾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일 번과 이 번, 사 번은 맞고요. 삼 번에 보면 compromise라고 해서 타협성이 있습니다. 타협성이 있는데 이 개인이, 개인이 어떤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직업적 욕구가 있어요. 진로에 대한 욕구가 있는데 그 욕구와 그 욕구를 충족해 줄 만한 현실이 받, 어떻게 받쳐주지 않으면 좀 힘들겠죠. 그래서 어떤 욕구와 현실의 뭐죠? 타협점을 찾는 그러한 수준을 검사하는 것이 바로 타협성과 관련된 하위 영역인데, 삼 번에 보기에는 나는 부모님이 정해줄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는 부모님의 생각에 동조하는 것으로 설명한 것인데요. 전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 번입니다. 슈퍼의 진로 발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입니다. 그래서 슈퍼 보면 슈퍼에 관한 얘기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일 번과 같은 경우에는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에 근거하여 성차에 대한 설명을 보다 많이 시도하였다. 이 이론은 바로 해켓과 베츠의 어, 자기 효능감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해켓과 베츠의 이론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면 진로 발달의 환상적 직업 선택, 실험적 직업 선택, 현실적 직업 선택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어, 절충적 삼 단계론을 제시한 바로 긴즈버그의 이론을 설명한 것이고요. 삼 번은 어, 사회 경제적인 상황과 노동시장 등을 다루지 않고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 슈퍼의 열네 개의 명제에 보면은 여기 나오는 시장 경제적인, 사회 경제적인 상황 이런 것들 다 고려해서 직업 선택에 라고 한 것은 발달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설명한 것이니까 어, 슈퍼의 내용과는 좀 거리가 좀 멀, 멀고요. 사 번 볼게요. 이론의 기저를 이루고 있는 것은 자아 개념으로, 자, 슈퍼는 자아 개념, 자기 개념이라고 해서 에고보다는 셀프라고 하는 개념을 강조하면서 인간은 자신의 이미지와 일치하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이론. 이 문장이 슈퍼 이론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기 이미지에 부합되는, 이미지에 맞는 그러한 쪽으로의 진로 발달이 이루어지고 그 가운데서 직업 선택이 일어난다. 이렇게 슈퍼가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삼십 번이 가장, 즉 삼십 번에 사 번이 가장 적합한 답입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입니다. 투사적 성격의 검사가 아닌 것, 뭐 이런 정도로 여러분 너무 쉽죠, 그죠? 자, 우리 투사적 검사가 아닌 것을 보면 사 번에 엠비티아이, 우리가 예, 아니오만 답변하는 객관식, 그다음에 자기보고식 검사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고요. 로사 티에이티, 에스씨티라고 하는 문장완성 검사, 대표적인, 어, 투사적 검사의 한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표준 편차가 가장 작은 것은, 뭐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들 머리 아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각의 살펴보는 관측치가 따닥따닥 딱 붙어 있는 거죠. 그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어, 관측치들이 우리가 정규분포를 놨을 때 정규분포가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요? 펑퍼짐하게 퍼져 있으면 표준 편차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왜냐하면 큰 거죠. 평균에서부터 각각의 관측치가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나 일반 촘촘하게, 그죠? 우리가 보통 일반 첨도라 그러는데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가게 된 거는 이 사이가 굉장히 촘촘하게 관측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와 반대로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예를 들면 이게 이렇게 펑퍼짐해버리면 관측치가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런 것은 표준 편차가 크다, 이건 표준 편차가 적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보기에 보면 이 번 보세요. 이 번이 칠, 구, 십, 십이 많이 떨어져 봤자 이, 가까우면 일 정도만 떨어져 있어요. 그러나 일 같은 경우는 오가 떨어져 있고요. 삼 같은 경우도 무려 뭐 삼도 떨어져 있고 사도 떨어져 있어요. 사 같은 경우도 오 이상 떨어지죠. 뭐 이런 것은 펑퍼짐한 거고, 지금 보기에 이 번이 가장 촘촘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입니다. 어, 종업원이 직무에서 매우 성공적으로 수행한 경우나 실패한 경우 등에 대한 자료를 수집한 후 이 사건들의 구체적인 행동을 알아내고 그 행동으로부터 지식, 기술, 능력을 수집하는 직무, 직무분석 방법은, 자, 설명 안 하죠, 그죠? 무슨 문제 알겠죠, 여러분들? 바로 음, 주요 사건 기법 또는 뭐 결정적 사건 기법이라고 해서 뭐 씨아이티 기법이라고 하는 것, 보기에 일 번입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입니다. 로의 욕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자, 로의 어, 내용 볼까요? 일 번, 부모에 대한 애착이 개인의 진로 성숙과 유의미한 상관이 있다. 아, 이 문장 보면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laughs> 로는 부모가 자식한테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지 자식이 부모한테 어떻게 애착적인 부분이냐 하는 것을 묻는 게 아니죠. 근데 일 번 보면은 부모에 대한 애착이니까 자식이 부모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유의미한 의미가 있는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설명한 거니까 거꾸로 설명한 거죠. 부모가 자녀에 대한 애착관계지 자녀가 부모에 대한 애착관계가 아니란 얘기예요. 여기서 여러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음, 답이 없다고 막 그렇게 하길래 제가 보니까 어, 저도 헷갈리는데 일 번 보니까 명백하게 틀린 겁니다. 방향이 틀렸어요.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은 맞는 거니까 여러분 참조해 보시고요. 자, 삼십오 번입니다. 이 문제는 뭐 앞부분에서 우리가 봤던 절충적 삼 단계론을 얘기하면서 긴접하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환장에 의해서 어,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 이건 뭐 어, 오늘 이번에 나온 문제 중에서 가장 쉬웠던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십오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입니다. downsizing 시대에 어, 경력 개발 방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downsizing 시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이즈를 줄인다는 의미가 있겠지만 어떤 급변하는, 아주 어, 급속하게 변하는 경영 환경에 대처하기 위해서 어, 기업들이 변신의 변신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현상을 설명하는 것인데요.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음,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정답 사 번이 왜 틀리는가 한번 볼까요? 사 번 볼게요. 경력 변화의 기회가 적어지며 조직 내 수평적 이동과 장기 고용이 어려워진다. 일단 경력 변화의 기회가 적어지는 게 아니라 경력 변화의 기회가 많아지는 거죠. 그냥 뭐 여러 가지 뭐 평생교육도 강화되고 있고요. 여러분 뭐지 알고 있는 무슨 뭐 어, 평생교육을 위한 계좌제 훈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이 되기도 하고, 또 근로자 개개인이 자기 스스로 자기 경력 개발에 대한 어떤 그런 기회를 포착을 해서 공부하는, 지금 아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러한 자기 경력의 어떤 개발 또는 경력 변화에 부응하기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도 꽤 계실 겁니다. 이런 시대이고요. 또 조직 내 수평적 이동, 아, 수평적 이동은 많아지고 있어요. 뭐 위아래보다는 수평적 이동이 많아진 것만 사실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문장에 또 볼까요? 장기 고용이 어려워진다. 이거 장기 고용이 어려워진다라는 말은 맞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죠? 직장이 이제 없어지고 직업의 개념이니까 장기 고용이 어려워진다라는 말은 맞아요. 근데 앞에 나오는 수평적 이동과 장기 고용이 어려워진다고 그랬으니까 수평적 이동도 어려워진다라고 설명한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죠. 그죠? 틀린 문장입니다. 수평적 이동은 오히려 쉽게 일어나고 장기 고용은 어려워진다. 이렇게 해서야 사 번 문장이 완벽하게 맞는 것인데 뒷부분에서 틀린 내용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참고로 여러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칠 번입니다. 작업자 중심 직무 분석에서 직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데 요구되는 어, 인적 속성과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인적 속성이에요. 일반적으로 뭐 우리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있죠. 무슨 뭐 날리지라든가 그 기술력 같은 거, 그 다음에 성격이라든가 또 어떤 게 있을까, 스킬, 기술이라든가 또는 뭐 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인적 요인인데, 보기 일 번 애착. 여러분들 뭐 애착 이론 같은 게 해서 뭐 예를 들면 그 볼비라고 하는 학자가 애착 이론을 많이 언급을 했는데요. 이 애착 이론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떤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을 형성하는 그러한 데 있어서의 원인이 되는 우리가 심리 발달적인 측면에서의 요소이고요. 어, 작업자 중심, Work Oriented Analysis라고 하는 어, 작업자 중심 직무 분석에서 인적 요인은 거기 나오는 지식, 기술, 능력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직무 분석 자료의 특성과 거리가 먼 것은, 틀린 것은 삼 번입니다.
삼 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진로 상담 목적으로만 사용돼야 한다. 진로 상담의 목적으로만 사용해야 된다. 그건 아니죠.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오랜 시간도 걸리고 비용도 많이 투입되는 아주 큰 어떤 하나의 사업이죠. 근데 이 사업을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해야 어떤 경제적인 효율성 면에서도 맞는 얘기죠. 하나의 목적만 가지고 이 큰 사업을 벌이는 것은 좀 아깝잖아요. 비효율적이죠. 비경제적이죠. 그래서 직업 상담 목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목적, 예를 들면 어떤 거죠? 뭐 직무 평가를 하기 위해서라든가, 또 직무 수행 평가를 하기 위해서 한다든가, 또는 뭐 직무 재설계를 하기 위해서 한다든가, 또는 뭐 직업 상담하기 위해서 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제 목적을 두고서 거기에 맞춰서 단계 단계마다 분석을 할 때 염두를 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나머지 일 번, 이 번, 사 번은 맞는 얘기니까 참조로 보시고요. 삼십구 번입니다. 윌리엄슨이 제시한 진로 선택 주요 영역 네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이 윌리엄슨의 뭐죠? 어, 그 변별 진단에 의해서 우리가 찾아내는 네 가지 직업 상담 문제 유형인데 그 중에 해당되지 않는 겁니다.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거니까. 일단 무선택, 아직 결정 못했다. 또 뭐가 있어요? 어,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로 인해서 아직도 역시 어, 문제가 생겨서 상담하러 오신 분이 계실 거고, 또 어리석은 선택, 현명하지 못한 선택을 해서 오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뭐 삼, 이번에 보면 성, 성급한 선택 뭐 이런 유형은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 뭐 잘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음, 뭐 성급한 선택은 여러분들 뭐 썰리, 그 솔로몬이라고 하는 분의 어떤 이론 중에서 우유부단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빨리 선택을 못하냐 하면은, 그러니까 우유부단할 수밖에 없는, 무결단성에 빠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 유형을 나눌 때, 총 일곱 가지 나눌 때 이 성급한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요 문제랑은 거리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십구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벌써 마지막 문제까지 왔네요. 피에이큐, 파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욕하는 것 같아서 <laughs> 피에이큐라고 있겠습니다. 피에이큐가 있고 직무, 아, 직책 분석 설문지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 중심 음, 직무 분석을 할 때 많이 쓰는 세계, 세계적인 그러한 직무 분석 도구입니다. 이러한 어, 피에이큐에 대한 설명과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작업자 중심 직무 분석의 대표적인 예다. 맞습니다. 이 번 어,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인간의 특성을 기술하는 데 사용되는 백구십사 개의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다. 아, 무난하게 돼 있는 거고요. 삼 번입니다. 직무 수행에 관한 여섯 가지 주요 범주는 정보 입력, 정신과정, 작업 결과, 타인과의 관계, 직무 맥락, 직무 요건 등이다. 여기까지도 맞는 얘기고요. 근데 마지막에 조금 고약합니다. 비표준화된 분석 도구다. 아, 이 피에이큐는 세계적인 도구잖아요. 세계적인 도구고 당연히 표준화되어 있겠죠. 아, 표준화가 안 되는 검사지가 세계적인 어, 검사지가 될 수는 좀 만무하죠. 그죠? 그래서 사실 답이 보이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십 분의 답은 사 번.
비표준화가 아니고 표준화가 너무너무 잘 돼 있는 그러한 분석 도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도 어, 삼 회에 나왔던 이 직업심리학 문제도 뭐 한 두 문제 빼놔놓고는 여러분들 그렇게 어렵지 않는 그런 내용으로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